제일 스치는 바람에 제일 그대 모습 보이면 난 오늘도 조용히 그대 그리워하.
안녕하세요. 자니윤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그 미국 캘리포니아 어, 주택 거래 계약서에 대해서 어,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택 구매 계약서와 관련해서는 어, 여러 가지 어떤 그러한 측면이 있는데요. 어, 그 offer and acceptance, 그 청약과 수락, 그리고 deposit, 계약금, addendum, 추가 조항, counter offer, 어, 수정 청약이라고 제가 번역을 해봤습니다. Inspection advisory, 어, 그 바이어에게 어, 그 구매하고자 하는 그 부동산 주택에 대해서 사전에 개인적으로든지 혹은 그 전문가를 통해서 한번 그 집 상태를 점검할 것을 권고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 그래서 이러한 측면에 대해서 어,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offer and acceptance, 어, 청약과 수락이 있겠는데요. 그 바이어는 씨에이알 폼인, 이 씨에이알은 California Association of Realtors입니다. 캘리포니아 부동산 어, 종사하는 어, 그 연합체가 되겠습니다. 거기서 제정한 California Residential Purchase Agreement and Joint Escrow Instructions라고 하는 그러한 양식을 사용해서 어, 이렇게 오퍼를 제출하게 됩니다. 지금 현재 이 양식은 여덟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어, 그 안에 어, 이, 이 양식은 이 어, 계약 서류는 어, 이 부동산 그 거래에 아주 정통한 어, 변호사들이 셀러와 바이어 그 양자 간에 서로 공정하도록 어, 그렇게 작성한 계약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청약할 때는 그 계약서에 있는 여러 가지 공란을 적절하게 기입을 해서 어, 이렇게 청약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양식은 과거에는 deposit receipt라고 불려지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청약할 때 에, deposit, 계약금을 첨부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seller가 오퍼를 받았을 경우 어, 그 오퍼 어, 계약서를 검토해서 어, 그것을 그대로 수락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 그것을 수정해서 다시 counter offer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만일 그 오퍼를 수락한다면 그 acceptance가 그 수락한다는 사실이 다시 그 오퍼를 그 바이어에게 개인적으로든지 팩스든지 아니면 우편으로든지 <clears throat> communicated 전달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수락 사실이 바이어에게 전달된 communicated 된 그 날짜가 바로 계약 일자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deposit 어, 계약금이 있겠는데요. 이 계약금은 어, 혹시 어, 그 계약 도중에 어, 어떤 계약 위반 사항이 발생했을 경우에 이 계약서 상에 liquidated damage 어, 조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항에 어, seller와 바이어가 서로 그 이니셜로 어, 함으로써 확인했을 경우에는 어, 그 바이어의 계약, 계약 위반이 됐을 경우에 seller는 이 계약금을 돌려주지 않을 그러한 권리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계약금이 그 거래 가격의 삼 퍼센트를 초과하면 삼 퍼센트까지만 맥심 어, 최대 삼 퍼센트까지만 어, 그 손해배상금으로 그 seller가 어, 그 가질 수 있고요. 그리고 그 금액은 seller와 어, listing agent 간에 어, 오십 퍼센트 대 오십 퍼센트 이렇게 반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계약서 상에는 여러 가지 어, contingency 혹은 condition 혹은 subject to 이러한 용어를 사용함으로써 어떤 조건을 어, 그 단서 조항을 명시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건들이 충족될 경우에만 어, 계약이 어, 유효하다는 그러한 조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 그 바이어가 융자를 얻을 수 있다는 그러한 조건, 혹은 그 바이어의 개인 씨피에이 회계 어, 공인회계사나 혹은 뭐 어, 변호사가 어, 이 거래에 대해서 승인을 해 주어야만 이 거래가, 이 계약이 어, 그 유효하다는 그런 조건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주택을 점검을 해서 어떤 특별한 중대한 하자가 발견되지 않을 경우에만 어, 이 유효한 계약이 된다는 그런 조건, 또 그 주택을 감정을 해서 어떤 특정 금액 이상으로 감정액이 산출되어야만 어, 계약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조건들을 어, 바이어는 붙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어, addendum, 어, 추가 조항이 있겠는데요. 어, 이 추가 조항은 어, 이 페이지로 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퍼를 하거나 혹은 카운터 오퍼를 할 때 어, 이러한 사항을 언급할 필요가 있으면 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추가 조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추가 조항에는 어, 그 백업 오퍼에 대한 어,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백업 오퍼라 함은 어, 지금 오퍼를 제출을 하지만 이미 현재 진행 중인 어, 그런, 그런 매물이라고 한다면 어, 지금 에스크로 중에 있는 매물에 대해서 어, 혹시나 그, 그 거래가 에스크로 중에 어떤 이유로 어, 캔슬될 수 있는 그 가능성을 예상하고 어, 오퍼를 하는 것을 백업 오퍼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그러한 사항에 대한 내용이 있고요. 다음에 어, 그 <clears throat> 에스크로가 끝난 후에도 어, 셀러가 일정 기간 동안 계속 거주를 한다든지 아니면 지금 현재 그 해당 주택에 어, 살고 있는 세입자가 특정 기간 동안 계속 거주할 수 있다는 그러한 어, 조항이라든지 아니면 이 차 융자에 관한 사항, 또 융자 인수, assumption이라고 하죠. 그 융자 인수에 대한 사항, 또한 어떤 이, 어, 이 주택이 어, 거래되기 위해서는 법원 승인을 받아야 될 경우 그런 어떤 법원 승인에 관한 사항, 아, 이러한 여러 가지 어, 사항들이, 그러한 조항들이 이 addendum에 아, 그, 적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항들에 대해서 어, 어떤 어, 조건을 어, 제시할 필요가 있을 때는 이 addendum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counter offer인데요. 어, counter offer를 할 때는 이 그 씨알에서 만든 어, 한 장짜리, 한 페이지짜리 어, 그 양식이 있습니다. Counter offer 양식을 사용하면 되겠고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어, 그 원래 그 오퍼에 있는 어, 대부분의 어떤 조건을 만족하고 어, 그거를 수락하고 어, 어, 어떤 일부분에 대해서만 아, 수정하고 싶을 때 아, 계약서를 보다 더 단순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러한 counter offer 양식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counter offer를 할 경우에는 자동적으로 그 원래 제출되었던 그 오퍼는 어, cancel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counter offer를 할 때는 offeree가 offerer의 신분으로 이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수정할 사항이 아, 극히 일부분일 때, 예를 들어서 어, 모든 조건은 다 동의를 하지만 주택 가격만 어, 수정하고 싶을 때는 원래 오퍼 계약서 후면에다 뒷면에다가 어, 그 수정된 가격을 쓰고 어, 모든 어, 사항은 어, 동의하되 그 밑에 있는 그 가격만 어, 수정한다는 그러한 문구만 쓰면 그것도 하나의 counter offer로 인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정 어, 그 counter offer를 만들 때 어, 그 오리지널 오퍼의 뒷면에다가 작성을 해야지 어, 오리지널 커퍼 어, 오리지널 그 오퍼 그 전면에 어떤 계약 내용을, 바이어가 적은 계약 내용을 이렇게 어, 지우고 혹은 이렇게 어, 줄을 긋고 어, 수정을 하면 어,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Buyer's Inspection Advisory, 어, 그 바이어에게 그 주택을 점검할 것을 권고하는 그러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바이어에게 에이전트는 어, 씨에이알 폼인 Buyer's Inspection Advisory라고 하는 그러한 약식, 양식을 제출을 하고 그 바이어의 어, 서명을 받아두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차후에 어떤 주택의 어떤 상태 불량으로 인한 그 소송에서 어, 에이전트가 어떤 음, 피해를 입지 아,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그러면 이것으로서 어, 캘리포니아의 주택 구매 계약에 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